오, 대회 개막식 하는 거 같아.
오,
와, 근데 이거 진짜 대회 탁구장 냄새 나는데?
이거 이번에 이벤트.
오,
와, 멋있다. 뭐 이제 부가세는 빼고.
아이고.
아무도 안 도와주고 있어.
예, 여기가 여기. 형이 좀 봐줘요.
탁구사랑회 30주년을 맞아.
아니, 네가 멋있게 공격을 해.
한 번만, 한 번만.
자. 오, 나이스. 괜찮아,
와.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이렇게
아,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입부원 신범준이라고 합니다. 원래 저희 기존 탁구대에서 랭킹전 같은 거 하면은 네트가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바뀐 탁구대에서 처음 같이 쳐봤는데 되게 네트도 다시 원래 높이를 찾았고 탁구대도 되게 새 탁구대다 보니까 공이 되게 잘 나오고 깔끔하게 나와요. 그래서 원래 드라이브 되게 못 걸었는데 오늘 한 거 보니까 드라이브가 진짜 너무 잘 걸려서 너무 좋았고요. <laughs> 선배님들 이렇게 기증해주신 탁구대 총 2대가 왔는데 2대 다 저희가 열심히 잘 탁구 치고 선배님한테 칠 때마다 고마운 마음이 계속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신입부원 박태호입니다. 오늘 방금 드디어 선배님들이 기증해주신 탁구대에서 처음으로 탁구를 쳐봤습니다. 지금까지 치던 탁구대가 얼마나 낡은 것이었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선배님들의 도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일단 너무 좋아요. 미스가 나도 깔끔하게 나고 지금까지 지형지물을 활용한 공격이 사라졌습니다. 너무 좋아요. 추가로 네트도 이제 안 걸리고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외롭잖아. 아, 그런 하지 마. 그런 하지 마요. 그런 하지 마.
들고 마이크 삼아서 말해.
아, 네. 안녕하세요. 네, 2019년 탁구사랑회 회장 맡은 윤현태입니다. 네. 이번에 탁구사랑회 30주년을 맞아가지고, 저희 많은 선배님들이, 큰 돈인데 이거를 조금씩 모아주셔가지고, 저희 탁구장에 드디어 탁구대 2대가 새로운 탁구대로 저희가 쓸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아, 네, 탁구대 이거 정말 잘 쓸 테니까 정말 일단 감사드리고요. 저희 진짜 탁구 여기서 많이 치면서 네, 선배님들한테 감사함도 잊지 않고 열심히 재밌게 탁구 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